자, 봅시다. 자, 첫 번째로 자, 가정법 부분들 나왔어. 자, 우리는 자, 가정법 현재다. 아, 가정법 과거다. 이렇게 말하는 게 있어. 그럼 우리말로 현재 뭐 하면 뭐 할 텐데 라고 해서 현재하고 좀 다른 가정을 해보는 거야. 그 형태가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would, could, 그다음에 동사 이렇게 쓴다는 거지. 여기에 과거가 들어갔지만은 이 의미가 과거의 의미가 아니고 현재의 의미야. 현재의 좀 반대나 그렇게 가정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쓰는 거야, 형태를. 자, 그래서 이 현재 상황 보자고. 자, 이거는 뭐야? 나는 현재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집을 살 수 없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정할 수 있네? 부자라면 살 텐데 하니까 if I were rich 이렇게 과거 동사는 비동사는 were만 쓰지. I could buy 이렇게 갈 수 있다. 자, 이것도 부자가 아니라서 여행을 갈 해외로 갈 수 없대. 그러면 부자라면 갈 텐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이거는 돈이 많이 없어서 뭘 살 수 없대. 그러면 많이 있다면 살 텐데 하니까 if 주어 돈이 있다 하는 것은 have much money니까 had I could buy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밑에 거를 딱 주면 위에 걸로 만들 수 있는 걸로 알아야 돼. 그래서 동사가 비동사면 were만 쓰고 일반 동사일 때는 과거형만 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 자, 이제는 하나 땡겨져 가지고 뭐 했었더라면 했었을 텐데 라고 하려면은 형태가 이렇게 된다는 거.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have pp 이렇게 된다. 자, 이게 다 과거야. 부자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어디에 살 수 없었다니까 부자였다면 하면 if I had pp인데 부자다 하면 I am rich 비동사니까 이렇게 과거 완료를 비동사의 과거 완료를 쓰면 되지. 그래서 if I had been rich, I would have lived. 이렇게. 이것도 일찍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기차를 탈 수 없었어. 그러면 일찍 떠났다면 탈 수 있었던다면은 if I had left, could have caught the train. 이렇게 되겠지. 이것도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통과 못했으니까 했더라면 하니까 had pp고 would have pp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 있는 게 자, 이렇게 썼어. 도와줬더라면 성공했었을 텐데 이 말이지. 이건 안 도와줘서 못 성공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겠지. Didn't help, 성공하지 못했다. I didn't succeed, wouldn't succeed, couldn't succeed. 이렇게. 자, 오케이. 요거까지 되지? 자, 다음에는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 자, 양쪽으로 다 바꾸는 걸 해야 되는데, 이제 위에 걸 주면 밑에 거로 만드는 걸로 대부분 나올 거. 자, 원래 이렇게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접속사 있는 쪽을 분사 구문으로 바꾸는 거지. 접속사 떼고 주어 같으니까 떼고 wishing 이렇게. 이것도 seeing 이렇게 되겠지. 떼고 떼고. 이것도 주어가 다르니까 it being 동사 원형이 ing니까 being fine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것도 the car 다르니까 the car being 이렇게 되겠고, 같으면 빼고 빼고 하니까 reaching. 이것도 다 떼니까 being poor 이렇게 되는데 being은 생략해도 되는 거. 자, 양쪽으로 다 알아둬야 돼 그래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접속사가 여기 붙어 있단 말이지. 이것도 여기 붙어 있어. 그러면 뒤에 걸 만들어야 돼. 그래서 요거를 떼고 떼고 하니까 handing 주면서, 이것도 떼고 같으니까 떼고 listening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자, 주어가 이렇게 줄까? 누구는 뭐 했다 뭐 이렇게. 자, 이렇게 동사 썼어. 자, 이게 다 동사. 그 다음에 누구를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여기에 보통은 다 뭘 쓴다? to부정사를 대부분 쓴다. 그래서 뭐를 뭐하게 하다, 뭐가 뭐하게 하다 이렇게 to부정사 쓰는데 to부정사 안 쓰는 것들이 좀 있다는 거지. 이런 거. 뭐하게 시키다. 그래서 이렇게 let이다. 이런 거는 동사원형. 이것도 동사원형. 뭐하게 시키다. 나머지는 다 이런 것들 전부 다 to를 쓴다. 오케이? 여기가 끝이었나?
네. 문법 과거완료는 참 많이 어렵네.
왜?
그러니까 관용구 과거를 그냥 저번에 쌤이 맨 처음에 주실 때도 나머지는 다 네.
했는데 거기서 많이 틀렸어? 자, 가정법 관련으로 한번 더 보자. 자, 여기서 한번. 자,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자, 오늘 영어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 그럼 내일 시험에
안 줘?
이제 어제 공부를 안 해가지고 오늘 시험에 망친 거야. 이미 끝났다 치자. 그러면 직설로 고치면 어떻게 나오겠어?
어제 공부 안 했으니까
자, 어제 공부 안 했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 자, 직설로 하면 as I. 자, 열심히 공부하던 study hard잖아. study hard 이렇게니까 열심히 공부 안 했기 때문에니까 어떻게 써?
Study Don't did
Didn't 과거니까. Didn't study hard. 나는 시험에 get the good score. Get a good score가 좋은 점수를 얻다야. 그럼 좋은 점수 얻을 수 없었다니까 어떻게 해? I couldn't get a good score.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 가정으로 쓰면 뭐야? 아, 어제 열심히 했더라면 좋은 점수 얻었을 텐데잖아. 그러면 이 형태대로 맞추면 돼. 어떻게 해? If I had studied hard, I would have got a good score.
had studied hard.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맞아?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would, could는 답이 있는 건 답대로 외우는데 뭐 두 개 바꿨어도 크게 상관은 없고 원래 프린트 있는 답이 있으면 그대로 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Was가 아니 과거니까 be동사의 과거가 been, be동사의 원형이 be ing. 아,
자, 그지? 자, 그럼 요거 뭐 들어가겠어?
Wasn't, was be동사의 원형에 1이니까 been.
그냥 been이야?
I had been.
그렇지. 자, 여기는
조동사 과거 have pp.
그러니까
아니면 I'm could would 둘 중 아무거나 넣고 have pp 붙이면 I could have lived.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더 할 수 있네.
왜 이래?
<laughs>
막상 또 시험에 가면 또.
연습을 해라. 좋아, 이 정도 보자. 수고했어.